결국 민주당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내란범이라고 박박 우기더니 결국 엉뚱한 이적죄로 기소했습니다. 그냥 민주당식 시간 벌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의 다 판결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온 국민이 민주당에 놀아난 것이죠. 진실은 꼭 시간이 지나서야 보이기 시작합니다.
지금 이 내란 특검 아무것도 나온 게 없습니다. 자, 지귀연 판사가요, 내년 1월 혹은 12월이 되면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관련한 이 내란죄에 대해서 무죄를 거의 선고할 것 같아요. 무죄를 선고하거나 혹은 구속을 풀어주거나 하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. 왜 이렇게 예측이 되느냐? 지금 민주당이 벌벌 떨고 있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내란 특검도 쓸데없는 걸로 이적죄를 기소한 거죠. 그럼 이 이적죄는 또 어디서 나온 거냐 하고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 명분을 쌓기 위해서 북한과 군사 분쟁을 유도할 목적으로 북한에 무인기를 보냈다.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이 말하는 이적죄입니다. 그런데 그전에는 뭐라고 했느냐? 외환죄. 그러니까 북한에 드론을 보내가지고 적군을 도발시켜서 우리나라에 쳐들어오게 했다. 이거에 외환의 죄라고 하는데 이 외환죄를 위해서 북한에 무인기를 보냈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런 증거가 나오지 않고 지금 지귀연 부장판사는 12월 1월이면 결론을 내릴 것 같고 무죄가 나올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이 풀려날 것 같으니까 추가 기소로 이 동일한 사건을 이적죄, 적을 이롭게 했다. 아니, 북한에 무인기를 보낸 게 무슨 북한을 이롭게 했다는 말입니까? 같은 행위를 두고 한 번은 외환죄, 적을 도발시켜가지고 적군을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했다라고 하더니 북한에 보낸 무인기가 어떻게 갑자기 북한을 이롭게 하는 행위가 되는 거죠? 그러니까 내란 특검, 조은석 특검은요, 지금 안절부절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연장이 안 될까봐 이적죄라는 것을 새로 만들어서 추가 기소를 한 겁니다. 그래서 내란과 관련해서는 이미 판결이 끝난 것이다.